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절기가 되면서 건강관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남성분들의 건강 상태가 심각한 수준이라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남성들이 꼭 알아야 할 주요 질환들과 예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건강인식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먼저 충격적인 현실부터 말씀드릴게요. 남성들은 여성에 비해 건강관리에 훨씬 소홀합니다. 건강검진 예약을 미루고 몸에 이상이 있어도 병원 가는 걸 꺼려하죠. 스트레스를 받아도 혼자 끙끙 앓지 전문가와 상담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균형 잡힌 식사, 그것도 귀찮아서 대충 때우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무관심한 태도가 바로 각종 질병의 발병률을 높이는 주범입니다. 실제로 심혈관 질환과 암은 남성 사망 원인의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대로 알고 나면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질환은 심혈관 질환입니다. 성인 두 명 중 한 명이 앓고 있을 정도로 흔한 질병이에요. 심장과 혈관을 동시에 공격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심장마비, 뇌졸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죠. 특히 남성들은 스트레스가 많고 흡연, 음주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더욱 위험합니다. 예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첫째, 채소 중심의 식단으로 바꾸세요. 기름진 음식보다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세요. 둘째, 꾸준한 운동입니다. 하루 삼십 분만 걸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금연은 필수예요. 무엇보다 정기검진이 중요합니다. 콜레스테롤, 혈당, 혈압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체크하세요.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는 이유가 증상이 없다가 갑자기 큰 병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당뇨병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오억 명이 넘는 환자가 있을 정도로 흔한 질병이에요. 국내에서도 성인 열 명 중 한 명 이상이 당뇨를 앓고 있습니다. 당뇨가 무서운 이유는 합병증 때문입니다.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심장병, 뇌졸중은 물론이고 신장질환, 신경손상, 시력 저하까지 올 수 있어요. 하지만 초기에만 잘 관리하면 충분히 조절 가능한 질병입니다. 생활습관 개선이 가장 중요해요. 규칙적인 식사, 적절한 운동, 체중 관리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의외로 간과하기 쉬운 게 피부암입니다. 남성들이 자외선 차단제를 잘 안 바르다 보니까 여성보다 발병률이 높아요. 몸에 새로운 점이 생겼거나 기존 점의 크기나 색깔이 변했다면 즉시 피부과 검진을 받으세요. 조기 발견하면 치료 성공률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이제 남성들이 특히 주의해야 할 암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립선암입니다. 남성 여덟 명 중 한 명이 걸릴 정도로 흔한 암이에요. 주로 오십 세 이후에 발생하는데 성장 속도는 느리지만 조기 발견이 치료의 핵심입니다.
오십오 세가 넘으면 반드시 피에스에이 검사를 받으세요. 젊은 남성들이 주의해야 할 것은 고환암입니다. 십오 세에서 삼십오 세 사이에 가장 많이 발생해요. 특징은 아프지 않은 덩어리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매달 한 번씩은 스스로 점검하는 습관을 만드세요. 샤워할 때 간단히 만져보는 것만으로도 조기 발견이 가능합니다. 대장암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발생률이 줄고 있지만 젊은 층에서는 오히려 증가하고 있어요. 현재 사십오 세부터 검진을 권하고 있고 가족력이 있다면 더 일찍 받아야 합니다. 대장내시경이 가장 확실한 예방법입니다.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용종을 미리 제거할 수 있거든요. 좀 불편하더라도 생명을 구하는 검사라고 생각하세요. 이제 구체적인 생활습관 개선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음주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남성들이 여성보다 술을 더 많이, 더 자주 마시는데요. 과도한 음주는 대장암, 간암, 구강암, 전립선암, 인후암 등 다양한 암을 유발합니다. 게다가 우울증, 발기부전, 불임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전문가들은 알코올에는 안전한 섭취량이 없다고 경고합니다. 두 번째, 금연입니다. 이건 말할 것도 없죠. 폐암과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금연은 남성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건강 투자예요. 세 번째, 예방접종입니다. 독감, 코로나십구, 대상포진 같은 바이러스 질환은 백신으로 충분히 예방 가능합니다. 네 번째, 안전수칙 준수예요. 안전벨트 착용, 자전거 탈 때 헬멧 쓰기 같은 기본적인 것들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들이 많아 보이지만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작은 것부터 하나씩 바꿔나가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검진입니다. 일 년에 한 번은 반드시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그리고 몸에 이상이 있으면 미루지 말고 바로 병원에 가세요. 건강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을 위해서라도 오늘부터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주변 남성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